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라임튜브.
어디 갔어? 하하하하.
얼음?
라임아, 얼음 사러 가자. 아, 지금부터 라임이랑 얼음을 사러 갈 거예요. 따라오세요.
냠냠냠냠냠냠냠.
이거
라임아, 얼음물에다 손을 넣으니까 느낌이 어때?
찌릿찌릿해요. 그
안녕하세요. 라임튜브의 라임아빠.
라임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이공일팔 아이스버킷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참여하게 해주신 아롱다롱 티비님 감사합니다. 라임튜브의 참여가 환우분들과 가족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임튜브가 다음으로 지목할 분들은
제이제이튜브와 프리터 에스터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아직 어려서 아빠가 할 거예요.
네, 아빠가 라임튜브를 대표해서 어, 얼음물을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엄청 차가운 물이에요.
이 얼음물을 이렇게 뒤집어 쓰는 이유는 루게릭 환자들이 얼음을 어, 어,
얼음, 얼음물이 있죠? 얼음물에 손을 담가가지고 찌릿찌릿한 느낌을 계속 나타나게 해가지고 그래서요.
그 병이 이렇게 찌릿찌릿한 상태로 살아가는 그런 느낌이래요. 그런 체험을 통해서 환우분의 고통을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다고 해서 챌린지를 하는 겁니다.
게.
자, 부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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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굉장히 시원하기도 하고, 어, 정신이 번쩍 나네요.
찌릿찌릿하고도.
네, 챌린지 성공! 아이스버킷 챌린지도 했는데 어, 저희는 어, 기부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기부를 한번 해볼게요. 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어, 승일재단 여기에 기부를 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라임튜브!